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우리 집에 쪽파가 천지라 가지고 쪽파 김치 담습니다. 완전 한 다라이. 아, 또 맛있게 보이겠, 벌써 맛있게 보이네. 요거는 지금 우리 양념인데, 요거 어제 죽도시장 가가지고 젓갈, 멸치 젓갈 제일 비싼 거 사왔습니다. 제일 비싼 거 사가오고, 요 뭐 설탕 조금 들어가고 당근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뭐 찹쌀풀 조금 들어갔다네요.
찹쌀.
요래 가지고 요 지금 쪽파 이것도 어젯밤에 신나게 따듬었습니다. 신나게 따듬어 가지고 아까 멸치 젓갈 원액 가지고
살짝 절여.
한 2시간 절여놨습니다. 절여놨다가 지금 이렇게 간 좀 빼고 난 뒤에 이제 양념을 묻히는데, 올해는 제가 쪽파 부자가 돼가지고 해마다 똑같이 심는데 올해는 더 잘 됐네요. 더 잘 돼가지고 요 쪽파 김치 담아가 뭐 식구들 갈라 먹으려고 많이 담습니다. 보기는 맛있게 보이죠? 쪽파 있으면 사셔가지고 요렇게 담아가 며칠 절여놓으면 요거 맛이 질리거든요. 특히 남의 끼리 먹을 때 쪽파 김치 끝내줍니다. 오늘 또 우리 집사람은 또 인상 팍팍 쓰고 있네. 이거 언제 다 하고 하는 표정이네요. 쪽파 있으면 요래 한번 해보십시오. 요거 라면 먹을 때 찌개입니다. 찌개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